喂，乜咁樣？借借借借，今日華太夫人，美女四香入廟進香啊！聽講個個都天仙下凡，尤其個秋香至省鏡喎。
邊個啊？邊個係啊？
咩嗱？嗰邊啊，秋香。
超普通料嚟啫喎。
喂，咁啊唔係喎，白富兄。須知美女依家嘢咧，同鮮花一樣，需要有綠葉嘅襯托先得出嬌美嘅。睇多次啊，靚女。
哇！咁睇法真係索到啪啪聲喎！喂，我哋一齊入廟，着數。
揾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포켓몬 시리즈가 곧 스칼렛 바이올렛이 출시하게 되면서 어느덧 9세대까지 왔습니다. 그동안 게임 내적 외적으로도 많은 발전이 있었지만 포켓몬 시리즈 하면 역시 전통의 통신 배틀이 생각나는데요. 포켓몬스터 시리즈는 통신 배틀의 새로운 재미를 위해 언젠가부터 배틀의 새로운 기믹을 항상 추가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6, 7세대 그리고 렛츠고 시리즈에 등장했던 메가진화, 7세대에 처음 등장했던 제트크리스탈, 8세대에 등장했던 다이맥스 시스템이 있죠. 멋진 외관 변화와 함께 초전설 포켓몬의 종족값을 초월해버리는 메가진화는 많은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들이 사랑했던 시스템이죠. 물론 랭크 배틀 막바지에 이르러서는 특정 포켓몬들에게만 힘을 실어주는 적폐 시스템이 되었지만요. 7세대에 등장하는 궁극기 개념의 Z 기술은 메가진화와 다르게 모든 포켓몬이 사용 가능하였지만 역시 종족값이 높은 포켓몬들의 전유물로 남고 말았습니다. 둘 다 게임의 새로운 재미를 위해 추가된 흥미로운 시스템이었지만 랭크 배틀 생태계에서는 결국 파워 인플레이션을 초래하였으며 특정 포켓몬들의 사용을 부추기는 등 포켓몬 종류는 많지만 실전 배틀에 사용되는 포켓몬의 가짓수는 대폭 줄여버리는 언밸런스 현상을 일으켰습니다. 게임프릭도 이런 현상을 심각하게 받아들였는지 메가 진화와 Z 기술의 단점은 없애고 장점은 부각시키는 새로운 전투 기믹을 연구하여 8세대에 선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8세대에 도입된 다이맥스에 비하면 메가 진화와 Z 기술은 선녀 같을 줄이야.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다이맥스는 전 세대의 배틀 기믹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모든 포켓몬에게 적용되는 포켓몬 강화 기믹이었지만 그 특유의 overspec으로 인해 센 포켓몬은 더 세지고 안 쓰는 포켓몬은 더 안 쓰게 되는 파워 인플레이션 심화와 밸런스 양극화라는 결과를 가져왔죠. 9세대에 도입될 테라스탈은 이러한 단점들을 보완해서 나와야 할 텐데요. 그럼 테라스탈에 대해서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들을 바탕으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일단 테라스탈 하는 방법은 팔데아 지방에서 인정받은 트레이너들이 소유할 수 있는 테라스탈 오브를 통해 가능합니다. 전투당 한 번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싱글 플레이를 할 때는 한 번 사용하면 포켓몬 센터에서 재충전을 해야 재사용 가능합니다. 테라스탈의 기능은 포켓몬의 메인 타입을 테라스탈 타입으로 변화시킵니다. 즉 EV는 노멀 타입이지만 테라스탈을 하게 되면 노멀 테라스탈 타입으로 변화하게 되는 것이죠. 테라스탈 타입은 트레이너가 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포켓몬마다 고유로 타입을 하나씩 가지고 있다는 설정인데요. 같은 종류의 포켓몬이라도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테라스탈 타입은 모두 다릅니다. 예를 들어 어떤 EV는 노멀 테라스탈 타입으로 변하지만 어떤 EV는 물 테라스탈 타입으로 변할 수 있다는 얘기죠. 발동하는 타이밍과 어떤 테라스탈 타입의 포켓몬을 사용할지는 어디까지나 트레이너의 자유이기 때문에 여기서 상당히 전략적인 수가 개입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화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테라스탈 타입과 보유한 기술의 타입을 일치시켜 기술의 위력을 더욱 강하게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다른 사용 방법은 포켓몬의 속성을 변화시켜 약점을 보완하는 형태로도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특히 3대3 배틀에서 마지막 남은 포켓몬의 속성을 변화시켜 일발 역전을 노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테라스탈 타입은 전부 18가지가 있어 정말 다양한 조합이 상상이 되는데요. 갑자기 불타입 테라스탈의 꾸악수로 변한다든지 상대방이 예측 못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상당히 재미있어 보이는 시스템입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로는 종족값 자체의 상승은 아직 언급이 없는데요. 다이맥스 때의 체력 2배, 속도값 증가 등등 사기적인 효과들은 아마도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느낌상 그래요. 한번 그렇게 배틀 생태계를 마탱이 가게 했는데 또 비슷하게 망치진 않겠죠. 어느 정도 종족값이 플러스를 받는다 하더라도 8세대 다이맥스급은 아닐 것 같습니다. 결국 테라스탈의 가장 큰 전략적 포인트는 타입 변화라고도 볼 수 있는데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엄청난 수싸움이 배틀에 추가될 거라 예상되기 때문에 배틀 자체가 상당히 다이나믹해질 것 같아요. 메가진화처럼 극적인 변화를 기대했던 분들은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건전한 배틀 생태계를 위해서는 현재 공개된 테라스탈의 역할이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궁금한 포인트, 과연 거다이맥스처럼 유니크한 고유 테라스탈이 존재할까? 라는 궁금점입니다. 다이맥스의 유니크 버전 거다이맥스로 변하면 전용 거다이맥스 기술도 사용할 수 있게 되고 겉모습도 메가진화처럼 다르게 변했었죠. 테라스탈 역시 뭔가 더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8세대의 출시 전 정보 공개 순서의 전례 때문입니다. 8세대 소드실드는 정식 출시 전에 6월 5일 포켓몬 다이렉트를 통해 다이맥스 시스템을 첫 선보였고요. 약 한 달 뒤인 7월 8일에 다이맥스 시스템의 유니크 버전인 거다이맥스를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같은 이유로 테라스탈도 뭔가 더 있을 것 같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것이죠. 솔직히 뚝배기 위에 뭐 하나 올려놓은 디자인은 허허, 분명 뭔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9세대 전투기믹 테라스탈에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다이맥스 시스템이 랭크 생태계를 너무 단조롭게 만든 경향이 있기 때문에 테라스탈은 좀 더 실전 배틀의 재미를 살리는 방향으로 구현이 되길 바랍니다. 치열한 수싸움으로 포켓몬 본연의 상성 싸움이 되도록 말이죠. 저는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이었고요. 다음에 더욱더 흥미로운 게임 이야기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